피엑스에 대해서
엽면에서 우리나라에서 오백만
다항식 피엑스에 대하여 피엑스의 제곱이 이걸로 나눠 떨어진대요. 그럼 피엑스가 두 번 있는 거죠. 피엑스가 이렇게 피엑스가 두 번 곱해져 있습니다. 두 번 곱해진 게 이걸로 나눠 떨어진대. 그럼 여기 몫이 떠, 몫이, 여기 몫이 있겠죠. 여기 여기 몫 자리가 들어가는데 어차피 똑같은 게 두 번 있기 때문에 얘도 크게 보면 똑같은 게 두 번의 피엑스가 여기 두 번이 있었다는 걸 좀 생각해 줘야 돼요. 이렇게 똑같은 양변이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럼 여기에 들어갈 거를 좀 유추해야 될 때, 저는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똑같은 게 두 개 있어야 되니까 이쪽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똑같이 있어야 될 거예요. 이렇게 얘랑 똑같은 모습이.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게 모르잖아요. 그럼 뭐 세모라고 합시다. 이렇게 세모. 자, 이렇게 이만큼이 그러면 몫이 된다는 거죠. 몫. 이 자체가 몫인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피엑스의 정체를 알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나눴을 때 몫이 이만큼 된다는 거예요. 그럼 피엑스는 이렇게 쓸 수 있죠. 피엑스는. 아, 피엑스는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곱하기 세모 요 형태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물어본 조건, 마지막 물어본 게 이게 질문이잖아요. 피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세요. 자, 이걸로 나눴습니다. 그럼 나머지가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그럼 답은 그대로 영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어요.